오늘은 피 꼬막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꼬막에 소금을 한 숟가락 넣고 검은 비닐봉지를 덮고 1시간 해감시킵니다. 물을 끓이고 깨끗이 씻은 꼬막을 넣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그리고 입을 벌린 꼬막은 꺼내줍니다. 가위로 꼬막의 내장을 제거해주고 깨끗하게 꼬막을 씻습니다. 깨끗이 씻은 꼬막과 오이, 당근, 양배추, 깻잎을 준비합니다. 오이를 썰고 당근도 썰어줍니다. 그리고 양배추와 깻잎도 썰어줍니다. 볼에 씻은 꼬막과 야채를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하나, 고추장 하나, 고춧가루 둘, 초고추장 둘, 설탕 둘, 식초 셋, 올리고당 하나를 넣어줍니다. 맛있게 버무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진간장 3숟가락과 깨소금도 넣어준 후 한 번 더 버무립니다. 접시에 가득 담아주세요. 피꼬막 무침 완성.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합니다.